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현대바이오입니다. 현대바이오 수급 보시겠습니다. 현대바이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 일단 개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당일은 어느 한쪽이 강하게 매수 주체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일단 누적 수급을 개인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하지만 이제 거래량이 좀 증가하면서 올라갔다라는 건 일단 좋은 거겠죠. 여기서 계속 거래량이 증가하면 한 번 더 갈 수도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 일봉상으로 보면 요 추세대 하단에서 일단 rebounding이 나왔어요. 그러면 얘 빨리 241선 넘어가야 됩니다. 넘어가서 전고점 넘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요 목표치가 이제 조금, 요 목표치 아직까지 살아있네요. 그럼 38,000원, 뭐 42,000원, 그다음에 48,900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분봉상으로는 3월 14일 날 이거 되는데 요거는 지금 다 지워버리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날짜 바꾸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구간이 이제 바로 앞에 있는 요 구간이 몸뚱아리가 이제 저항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 정도가 저는 저항이라고 좀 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 구간이 저항, 그 다음에 이쪽 구간 정도가 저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29,300원, 그 다음에 30,800원, 그 다음에 32,600원, 그 다음에 34,000원 정도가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그냥 이런 N장으로 간다 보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그 다음에 이 저점을 잡기보다는 꼬다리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 정도 관점. 그러면 31,400원 정도 구간까지 일단 올라갈 수 있다. 그럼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이평선 이렇게 돌려야 되겠죠. 21선 돌려놨으니까 여기서 29,300원을 바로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서 30,800원까지 가거나 31,450원까지 가서 눌리는 거죠. 눌렸을 때에는 29,300원을 이탈하면 안 돼요. 그래야 이런 N장으로 한 번 더 갈 수 있으면 32,600원이나 요 고점까지도 얼추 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여기서도 이제 눌렸을 때 얘는 여기까지 30,600원까지 내려오기보다는 요 구간을 지켜줘야 되겠죠. 32,000원 구간을. 그래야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그냥 현재 상태에서는 이게 꼬리가 달려서 그냥 이렇게 큰 N장에서 잡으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요 정도 N장에서. 이렇게. 요 정도 구간. 25,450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요 정도 자리. 24,900원 정도. 그 다음에 요 전저점 자리는 일단 지지라인이니까 요 구간을 잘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내려오기 전에 지지라인이 하나 있어요. 26,100원.
그 다음에 25,400원이 여기고 24,900원이 요 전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마지막 지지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관점으로 현대바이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